Hello mọi người, 안녕하세요 여러분. Cô chào các bạn, các bạn ơi, các bạn khỏe không? 이렇게 얘기하면 các bạn phải trả lời 뭐라 어떻게 대답해야죠? Em khỏe, em khỏe, em khỏe. 자, 그리고 em khỏe, cảm ơn cô, em khỏe, cảm ơn cô. 조금 더 괜찮아지면 em khỏe, cảm ơn cô, còn cô. Em khỏe, cảm ơn cô, còn cô. 그쵸? 그리고 더 잘할 수 있으면 어떻게 해요? Em khỏe, cảm ơn cô, còn cô. Cô có khỏe không ạ? Cô có khỏe không ạ? 까지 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거를 처음부터 너무 다 잘하려고 하지 말고요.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하고 하나씩 하나씩 표현을 좀 늘려가는 형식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em khỏe, cảm ơn cô, còn cô, cô có khỏe không ạ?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các bạn ơi, 우리 지난 강의에 어떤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시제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자, 베트남어는 시제가 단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이 그 시제를 동사 앞에다 붙이기만 하면 그 시점이 되고 그 시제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굉장히 조금 쉬워요. 그냥 표현 어떻게 보면 그 문법적인 굉장히 쉽고요. 또 베트남어는 굉장히 특이하게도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즉 대화하고 있는 주체끼리 우리가 하고 있는 대화가 지금 과거를 암시하고 있는지 현재를 얘기하고 있는 건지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는 건지가 지금 명확하면, 명확히 서로 알고 있는 상태라면 그럴 때는 시제를 생략할 수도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게 굉장히 좀 독특한 개념이었다. 자, 그럼 우리 시제를 한번 해볼게요. 과거형, 뭐뭐 했었다. 뭐였어요? Đã, đã였죠. 방금 막 뭐뭐 했어 라고 하면 vừa mới, vừa mới 라고 했고요. 뭐뭐 하는 중이당 현재 진행형은 đang, đang 이었어요. 곧 뭐뭐 할 거야 하면 sắp, sắp 이었고요. 뭐뭐 할 거야, 뭐뭐 합세 이건 뭐였어요? sẽ, sẽ 그리고 할 예정이다 라고 하면 dự định, dự định 줄여서 định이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하시죠? 자, 그러면 우리 조금 더 복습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나 베트남어 과제하고 있어. 형은 뭐뭐 하는 중이래요. 자, anh đang이에요. 하는 중이에요. Anh đang làm 과제, bài tập tiếng Việt. Anh đang làm bài tập tiếng Việt. Anh đang làm 하고 있죠. Bài tập 과제, 베트남어 과제를 하고 있어요. Anh đang làm bài tập tiếng Việt. 자, 언니는 방금 막 일어났대요. Chị vừa mới 일어나다 thức dậy. Chị vừa mới thức dậy. Chị vừa mới thức dậy.
나 내일 놀러 갈 예정이래요. 나는 뭐뭐 할 예정이다. Em dự định, em dự định. 근데 내일은 여러분 이렇게 중간에 들어간 게 아니라 앞뒤 끝에 가야죠. 그래서 나는 예정이에요. Em định, em dự định 놀러 가다 đi chơi. Em định đi chơi, em định đi chơi. 근데 언제? 내일. 그래서 ngày mai em định đi chơi, ngày mai em định đi chơi 라고 합니다. 나 밥 먹었어. 이미 어떤 동작을 했다, 완료했다라고 할 때는 우리 뭐라고 하죠? Đã 동사 rồi라고 하죠. Đã 동사 rồi. 그래서 밥을 먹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Chị đã ăn cơm rồi. Chị đã ăn cơm rồi. Chị ăn cơm rồi. Chị đã ăn cơm rồi. 이렇게 표현을 했었습니다. 자, bài 4 ngày hôm nay. Bài 4 오늘의 4강에서는 너 아침 먹었어? 너 유리 만났어? 너 숙제했어? 와 같이 행동을 했냐? 안 했냐? 이렇게 행동의 유무를 물어보는 표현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볼 건데요. 먼저 단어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gửi예요. Gửi. 이거 할 때 여러분 기역 발음 아니고요. 그, 그, 그 이런 발음이에요. 그래서 그, gửi, 그기로, 그기로, gửi, gửi, gửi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내다, 그기로, gửi. 오케이, 좋아요. 자, tiếp theo 이거는요. Điện thoại. 입모양이로 여러분이 외국어를 잘하려면요. 그러니까 한국어도 그래요. 뭐 어느 나라 언어든 우리가 말을 잘하고 상대가 조금 알아듣게, 잘 알아듣게 하려면요. 기본적으로 말할 때 되게 또렷또렷하게 말해야 돼요. 한국어도 우리 발표할 때 여러분이 그냥 한국어 쓰는 것과 아나운서 분들부터 시작해서 이제 발표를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말을 굉장히 또렷하게 또박또박하게 하려고 엄청 노력을 해야 돼요. 저도 굉장히 말할 때 딕션을 엄청 신경 쓰면서 한국어도 되게 신경 쓰면서 하는 편이거든요. 모든 모음들을 다 읽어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한국어도 그렇다는 거예요. 베트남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막 모음을 điện thoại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읽으면 베트남 사람들이 잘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항상 발음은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을 해주시고 입은 좀 크게 벌리면서 해줘야 돼요. Điện thoại, điện thoại, điện thoại 이렇게. 자, điện은 원래 전기죠, 전기. 전자예요. thoại는 회화 할 때 화자예요. 수화 막 이런 거 할 때. 그래서 전화가 바로 điện thoại, điện thoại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máy, máy, 아가 짧고 y의 강세가 가요. 얘는 원래 기계라는 의미예요.
근데 왜 전화기가 기계일까요? 사람마다 각각 하나씩 갖고 있는 기계가 바로 전화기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điện thoại라고도 할 수도 있고요. máy라는 표현이 핸드폰, 휴대폰이라는 의미로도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그러면 전화번호라고 하면 số điện thoại, số điện thoại 혹은 số máy, số máy라는 표현으로 사용될 수 있겠죠. 자, tiếp theo là vẫn còn, vẫn còn, vẫn còn입니다. 자, vẫn은 여러분 여전히란 뜻이고요. con은 아직도라는 표현인데 여기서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A 위에 삭갓이 있을 때는 얘는 강하고 짧은 어 발음이에요. 그래서 vẫn, vẫn 이렇게 짧아요. 근데 con의 어는 장음이에요. 그래서 con 아니고 còn, còn 끌죠. vẫn còn, vẫn còn입니다. 여기서 vẫn은 여전히고 con은 아직도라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여전히란 아직도 이 표현은 굉장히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 뉘앙스적인 차이가 조금 있어요. 다소 있어요. 그래서 여전히 그를 사랑해, 아직도 그를 사랑해. 좀 느낌이 다르죠. 느낌이 좀 달라요. 근데 이 두 개를 그래서 하나하나씩만 써도 되고 두 개를 같이 써도 돼요. 근데 이게 같이 썼을 때는 어떤 의미냐? 여전히 아직도 뭐뭐하다 그냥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vẫn còn입니다. 자, 그 다음은 mời, mời, mời입니다. mời는 대접하다. 즉 제가 커피 한 잔 쏠게요. 이런 거죠. 커피 한 잔 대접할게요. 저녁 식사 대접할게요. 이런 말은 저녁 식사를 쏘겠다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mời ăn tối라든가 mời ly cà phê라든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 외에도 제가 생일 파티에 mời 했다라고 얘기하면 이건 초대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만 읽어볼게요. Gửi, điện thoại, máy, vẫn còn, mời. 자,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공부할 건데 일단 하나하나씩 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행동의 유무를 물어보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이 얘기를 하기 전에는 여러분 이거를 먼저 얘기해야 돼요. 자, ăn không, em ăn không 이거 무슨 뜻일까요? Em ăn không이라는 표현은 너 먹어? 먹을 거야? 라는 의미죠. 즉 우리가 여러분 우리 공부했던 내용이죠. 자, có 뭐뭐 không, 뭐 không으로 끝나면 할 거야? 해? 이런 질문이었어요. 지금부터 미래에 할 거냐? 하냐? 이런 질문이죠. 그럼 많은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할 거야 할 때는 이렇게 쓰고 했어 와 같이 과거가 됐을 때는 오, 그럼 여기다가 나라는 과거 시제를 넣어주면 했어 라는 의미가 되는 건가? 라고 생각하면서 이상하게 쓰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베트남어는 굉장히 특이하게도 했어 이렇게 과거에 어떤 동작 했어, 밥 먹었어 할 때 쓰는 의문사와 지금부터 미래에 너 해, 할 거야 에 쓰는 의문사가 완전히 달라요. 그냥 다른 의문사예요. 자, 그래서 그럴 때는 뭘 써야 되냐면요, 여러분. Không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chưa로 끝나요. Chưa, chưa, chưa. 자, 그리고 너 밥 먹었어? 너 일찍 잤어? 뭐 같이 이런 질문들은 모두 다 과거에 했냐란 질문이죠. 자, 그러니까 요 đã 과거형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제가 뭐라고 했죠? 베트남어는 너와 내가 모두 다 과거라는 걸 알고 있다면 시제를 생략해도 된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đã를 써도 되고 그냥 생략을 해도 돼요. 결론적으로는 không으로 끝나면 해 할 거야, chưa로 끝나면 했어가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너 밥 먹었어? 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Em đã ăn cơm chưa? Em ăn cơm chưa? Em ăn cơm chưa? 이렇게 돼요. 근데 아직이요. 아직. 이럴 때는 이렇게 단답으로 아직이라고 할 때는 여러분이 chưa라고 하시면 돼요. Chưa, chưa. 마치 không이랑 똑같은 거 chưa, chưa, 아직요 하면서 자, 이게 동사 뒤에 있으면 질문이었죠. 근데 이렇게 동사 앞으로 가져오면 어떻게 해요? 아직 안 했어. 아직 못했어. Em chưa ăn cơm 이렇게 되면 부정문이 됩니다. Chưa, em chưa ăn cơm, chưa, em chưa ăn cơm. 근데 했어요. 했어, 했어. 이럴 때는 했다라는 한 그 단답형 rồi입니다. Rồi, rồi. 그러면서 đã 동사 rồi. 어떤 동작을 이미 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Em đã ăn cơm rồi. Em đã ăn cơm rồi. 그리고 사실 여기선 đã나 rồi 둘 중에 하나만 사용하셔도 되는데 그래서 em đã ăn cơm, em ăn cơm rồi, em đã ăn cơm rồi 다 상관없긴 해요. 근데 여러분은 일단 다 쓰려고 그냥 노력을 하셔야 돼요. 아직은. 자, 여기서 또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여러분 딴 데는 그래도 đã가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는 절대 đã가 들어갈 수 없습니다. Em đã chưa 뭐 이런 표현 없어요. 이런 거 없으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밥 먹었어? Em ăn cơm chưa? Em đã ăn cơm chưa? 아직요. 아직 안 먹었어요. Chưa. Em chưa ăn cơm. Chưa. Em chưa ăn cơm. 먹었어요. 저 먹었어요. Rồi. Em đã ăn cơm rồi. Rồi. Em đã ăn cơm rồi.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면 뭐라고 써있죠? 실제 회화에서는 주어 có 동사 chưa를 더 많이 사용한다. 즉, 요 đã 대신에 có를 더 많이 사용하더라. 왜냐면 đã chưa는 베트남 사람들 입장에서 좀 어떤 느낌이냐면요. 궁서체예요, 궁서체. 지금 뭔가 좀 심각하고 진지해야 되는 상황일 때 đã chưa를 많이 써요. 그래서 부모님이 이제 한테 혼낼 때 <laughs> 그럴 때도 많이 써요. 성률이 너 엄마가 하는 숙제 했어 안 했어? <laughs> 뭐 이런 느낌. 그게 뭔가 좀 진지하고 좀 심각할 때 써요. 근데 그냥 우리가 평소에 밥 먹었어? 뭐 뭐 했어? 이럴 때는 좀 가볍잖아요. 그럴 때는 우리가 có chưa, có chưa를 더 많이 써요.
자, 언니 아침 먹었어? 하면 어떨까요? 아침 먹다가 ăn sáng이니까. Chị đã ăn sáng chưa? Chị có ăn sáng chưa? Chị đã ăn sáng chưa? Chị có ăn sáng chưa? 먹었어요? 뭐 어떻게요? Chị ăn sáng rồi. Chị đã ăn sáng rồi. Chị có ăn sáng rồi. Chị có ăn sáng rồi. 이렇게 됩니다. 근데 아직 안 먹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Chưa. Chị chưa ăn sáng. 여기 절대 đã 들어가면 안 돼요. Chị chưa ăn sáng. Chị chưa ăn sáng 이라고 합니다. 자, 또 해볼게요. 점심 먹다가 뭐예요? Ăn trưa죠. 그럼 점심 먹었어? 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Chị đã ăn trưa chưa? Chị đã ăn chưa? Đã ăn. Chị đã ăn trưa chưa? Chị đã ăn trưa chưa? Chị có ăn trưa chưa? Chị có ăn trưa chưa? Chị ăn trưa chưa? 이렇게 됩니다. 했어요. Rồi. Chị đã ăn trưa rồi. Chị ăn trưa rồi. Chị ăn trưa rồi. 되죠? Chị ăn trưa rồi. 오케이. 아직 안 먹었으면 어떡해요? Chưa. Chị chưa ăn trưa. Chưa. Chị chưa ăn trưa. Chị chưa ăn trưa. 이렇게 됩니다. 또 해볼게요. 다 했어요. 자, 어떤 동작을 다 하면 우리가 동작 뒤에 song을 붙입니다. 그럼 다 하다 하면 làm song이에요. Chị làm xong chưa? Chị có làm xong. 여러분 저 보세요. 저 보세요. Chị làm xong. Chị làm xong chưa? Chị làm xong chưa? 라고 했어요. 다 했어요. 어떻게 해요? Rồi. Chị làm xong rồi. Chị làm xong rồi. Rồi. Chị làm xong rồi. 근데 아직 안 했으면 어떻게 해요? Chưa. Chị chưa làm xong. Chị chưa làm xong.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런 거잖아요. 봐봐요. 제가 các bạn ơi, các bạn ăn cơm chưa? 여러분 식사하셨어요? 라고 물어봤어요. 근데 여러분이 em chưa ăn cơm. 저 아직 안 먹었어요. 라고 했어요. 그럼 제가 하고 넘어가요? 그렇지 않죠. 원래 여러분 우린 소통을 하려고 대화를 하는 거니까 안 먹었다고 하면 제가 이러겠죠. 안 먹었어요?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그쵸? 그럼 안 먹었다고 하겠죠. 근데 한국어는 이렇게 됩니다. 밥 먹었어요? 아직 안 먹었어요. 아직 안 먹었어요? 어때요? 아직 안 먹었어요. 하면 대답이 되고 아직 안 먹었어요? 하면 어때요? 끝으로 올리면 갑자기 질문이 돼요. 근데 베트남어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Chưa ăn? Chưa ăn cơm? 이렇게 한다고 여러분 절대 질문이 되지 않아요. 뭐가 들어가야 돼요? Chưa ăn cơm à? 아요. 거기다가 여러분 여기서 좀 조심하셔야 하는 게 또 뭐냐면 여러분이 이제 자꾸 아직 안 먹었어요? 이게 자꾸 올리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이게 자꾸 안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려줘야 되는데 안 내려가는 거예요. Chưa ăn cơm à가 돼야 되는데 chưa ăn cơm à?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안 됩니다, 여러분. Chưa ăn cơm à.
Chưa ăn cơm à? Chưa ăn cơm à? 아, 이렇게 내리셔야 됩니다. 기억하세요. 아직 안 보냈어? 보내다는 gửi니까 chưa gửi à? Chưa gửi à? 아직 안 샀어? 사다는 mua 였죠. Mua 입모양 잘하세요. Chưa mua, chưa mua. 아직 안 했어? Chưa làm, chưa làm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이번에 했어? 이래서 이미 먹었어? 여러분 식사하셨어요? 먹었어요. 아, 먹었어요? 아, 먹었어요. 하면 대답. 먹었어요? 하고 올리면 질문이 되죠. 근데 베트남은 또 어떻게 한다? 아를 붙여야 돼요, 꼭. 여러분이 em ăn cơm rồi. 저 밥 먹었어요. 라고 했어요. 제가 뭐라고요? Ăn cơm rồi à? 아, ăn cơm rồi à? 이미 먹었어요? 이렇게 아를 꼭 붙이세요. 다 먹다가 뭐예요? Ăn song이에요. 다 먹었어요 벌써? Ăn xong rồi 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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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의 끝났어? 회의하다는 họp, họp xong rồi à? Họp 끌어야 돼요. Họp 아니고요. Họp, họp, họp xong rồi à? Họp xong rồi à? 다 샀어? Mua xong rồi à? Mua xong rồi à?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잘 기억하시고요. 자, 지금부터는 아침에 출근해서 옆에 동료 언니랑 잠시 수다를 떨어보고 있어요. 자, 이 표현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니 안녕하세요. 언니 아침 먹었어요? 이렇게 물어봐요. Chào chị 하고, 자, 언니가 아침을 먹어요. Chị ăn sáng chưa? Chào chị, chị ăn sáng chưa? Chào chị, chị có ăn sáng chưa? 아직 안 먹었대. 언니는 아직 안 먹었어요. Chị chưa ăn sáng. Chị chưa ăn sáng. Chị chưa ăn sáng. 응? 아침 아직 안 드셨어요? 왜요? 막 이렇게 했어요. 네? 어? 이거 할 때는 우리가 ủa를 써요. 엥 이런 게 ủa예요. ủa. Chị chưa ăn sáng이 아니라 chị chưa ăn sáng à. Chị chưa ăn sáng à? Chị chưa ăn sáng à? 왜요? Tại sao vậy? 질문, 의문사 끝에 vậy나 thế를 붙이면 그 질문을 좀 자연스럽게 만들어주죠. Tại sao vậy? 뜻은 없어요. Tại sao vậy? Ủa, chị chưa ăn sáng à? Tại sao vậy? 오늘 아침에 늦게 일어났대요. 내가 일어난 거예요. Chị thức dậy. 근데 늦게 일어났어요. Chị thức dậy muộn. 그쵸? 근데 언제? 오늘 아침에. Sáng hôm nay. Sáng nay. Sáng nay chị thức dậy muộn. Sáng nay chị thức dậy muộn. 이렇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언니 안녕하세요. 아침 드셨어요? Chào chị. Chị ăn sáng chưa? Chào chị. Chị ăn sáng chưa? 아직 안 먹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앞으로 가서 Chị chưa ăn sáng. Chị chưa ăn sáng. Chị chưa ăn sáng. 네?
왜 아침 아직 안 드셨어요? Chị chưa ăn sáng. À 붙이면 되겠죠? Ủa, chị chưa ăn sáng à? Ủa, chị chưa ăn sáng à? Tại sao vậy? Tại sao vậy? 아, 오늘 아침 뭐라고 했어요? Sáng nay. 내가 일어났어요. Chị thức dậy 늦게, muộn입니다. Sáng nay chị thức dậy muộn. Sáng nay chị thức dậy muộn 이렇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점심시간대에 커피를 사러 갔는데 거기서 부하 직원을 만난 거예요. 더 나보다 어린 부하 직원. 만난 김에 커피를 좀 사주고 싶어서 마셨는지 물어보는 상황입니다. 동생 안녕. Chào em. 커피 마셨어? Uống cà phê. Em uống cà phê chưa? Chào em. Em uống cà phê chưa? Chào em. Em uống cà phê chưa? 아니요. 아직 아니요란 뜻이에요. 그냥 아니요가 아니라 아직이란 뜻이에요. Dạ chưa, dạ chưa. 아직이 뭐라고요? Chưa예요. 아, 네, 아니요. 이제 베트남 사람들은 그냥 부정할 때도 습관적으로 그냥 네, 아니요 좀 이렇게 해요. Dạ chưa. 저는 아직 뭐뭐 하지 않았어요. Em chưa uống, em chưa uống. Dạ chưa, em chưa uống 했더니 아직요 하면 어떻게 해요? Chưa가 아니라 chưa à, chưa à, chưa à. 동생 마시고 싶어 뭐를? Em muốn uống gì? Em muốn uống gì? 사줄게라는 건 대접하겠다는 뜻이죠. Anh sẽ mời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해볼까요? Chưa à? Em muốn uống gì? Anh sẽ mời. Chưa à? Em muốn uống gì? Anh sẽ mời. 저 마시고 싶어요. Em muốn uống 뭘요? Cà phê đá. Em muốn uống cà phê đá. Em muốn uống cà phê đá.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동생 커피 마셨어? Chào em. Em uống cà phê chưa? Chào em. Em uống cà phê chưa? 아직요. Chưa. 아직 안 마셨어요. Em chưa uống. Dạ chưa. Em chưa uống. 아직? Chưa à. Em muốn uống gì? Anh sẽ mời. Chưa à? Em muốn uống gì? Anh sẽ mời. 마시고 싶어요. Em muốn uống cà phê đá. Em muốn uống cà phê đá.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 저녁 회식 중인데 동생 민기가 휴대폰을 잃어버렸다고 하는 거예요. 찾아야 될 텐데 찾았는지 모르겠다 하면서 이제 민기한테 말을 합니다. 동생아, 전화기는 찾았니? 라고 물어봐요. 찾다는 tìm 이에요. 그래서 동사 được chưa라고 하면 어떤 동작을 할 수 있었냐, 동작을 할 수 있었냐, 동작을 해냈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찾아냈어, điện thoại. 전화기 찾을 수 있었어? Em tìm được điện thoại chưa? Em tìm được điện thoại chưa? Em tìm được máy chưa? Em tìm được điện thoại chưa? Em tìm được điện thoại chưa? Em tìm được máy chưa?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 아직 못 찾았대요. 아직 뭐 하지 않았다? Chưa tìm được. Em chưa 뭐뭐 được. 아직 뭘 해내지 못한 거야. Em chưa tìm được điện thoại. Em chưa tìm được điện thoại. Em chưa tìm được máy. Em chưa tìm được máy 하면서 전 여전히 뭐 하는 중이다? 찾는 중이에요. Em vẫn đang tìm. Em vẫn đang tìm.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것도 좀 알고 가시면 좋은데요. 첫 번째, còn과 chưa의 차이를 좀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còn은요, 동사, 형용사 앞에 써서 아직도 어떤 상태임을 나타낼 때 사용해요. 나 아직 추워, 나 아직 피곤해, 뭐 아직 먹고 있어, 뭐 이런 거 있죠. 그럴 때 쓰는 게 바로 còn이에요. 아직도 그 상태. 근데 chưa가 동사 앞에 오면요, 아직 안 했거나 아직 못했던 걸 얘기합니다. 네, 그래서 얘는 부정이에요. 부정. 잘 기억하셔야 돼요. 예문을 볼게요. Em ăn xong chưa? 다 먹었어? Chưa, 아직요. Em chưa ăn xong. 저 아직 안 먹었어요. 아직 다 안 먹었어요. 저는 vẫn còn, 여전히 아직도 먹는 중이에요. 보이시죠? 여기선 아직도예요. 오케이? Em ăn xong chưa? Chưa. Em chưa ăn xong. Em còn ăn. Em còn ăn. 아직 먹고 있어요. 이 두 개 아직도인지 아직 안, 아직 못인지를 헷갈려 하시면 안 돼요. 자, tiếp theo는 우리가 여기 동사 들어가는 걸 공부했는데 지금 뭐가 됐냐면 형용사가 들어갑니다. 형용사가 들어가면요, 그 상태가 됐냐란 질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이렇게 뭘 마시려고 하는데 이게 너무, 너무 뭔가 시원해야 맛있는데 너무 안 시원한 거예요. 그 냉동고에 넣어놨어. 좀 이따 꺼냈어. 또 이제 친구들이 야, 좀 시원해졌어? 차가워졌어? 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그 상태가 됐냐? 좀 차가워졌어? 아직 안 차가워졌어. 차가워졌어. 라든가 야, 좀 뜨거워졌어? 아직 안 뜨거워졌어. 뭐 이런 거 있죠. 그럴 때 쓰는 게 바로 이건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이거를 뭐 어떤 음료를 냉동고에 넣은 다음에 나중에 꺼냈을 때 친구가 물어본 거죠. Lạnh chưa? Lạnh chưa? 좀 차가워졌어? Chưa lạnh, chưa lạnh. 아직 안 차가워졌어. Lạnh rồi, lạnh rồi. 차가워졌어. 라든가 아니면 여름이에요. 너무 더워. 야, 너무 더우니까 에어컨 좀 틀자라고 했어. 야, 너무 더워. 알았어. 에어컨 켜줄게. 켜줘. 근데 이제 조금 있다가 좀 시원해졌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물어보는 거죠, 사람들한테. 야, 좀 시원해졌어? Lạnh chưa? Lạnh chưa? Chưa lạnh, chưa lạnh, lạnh rồi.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한국어의 문제이기도 한데 여러분이 정확하게 구분하셔야 돼요. 못과 안을 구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못한다는 거는 할 수 없다란 뜻.
안 한다는 건 안 하겠다는 뜻, 내가 안 한다는 뜻이에요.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요거 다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 못 먹는다는 거는 먹을 수 없다라는 의미로 không thể 뭐뭐 đượk이에요. Không thể ăn được, không thể ăn được, không thể đi được 이렇게요. 근데 아직 안 한 거예요. 나 아직 안 했어. 그럴 때는 chưa 동사예요. 아직 안 한 거예요. Chưa ăn, chưa ăn. 근데 아직 못한 건 뭐예요? 뭔가 상황 때문에 아직 못했어요. 사실 chưa ăn 해도 안 했다, 아직 안 했다, 아직 못했다는 두 가지 의미가 다 되긴 하는데 그래도 사실 명확하게 얘기하려면 chưa 뭐뭐 đượk이에요. Chưa ăn được, 아직 못 먹었어. Chưa ăn được 이렇게 돼야 돼요. 근데 không an는 뭘까요? 안 먹어. 그래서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Không an는 내 자의에 의해서 안 하겠다는 뜻이고 chưa 뭐뭐는 아직 안 하거나 아직 못한 거예요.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Không thể ăn được, chưa ăn, chưa ăn được, không ăn. 자, 그러면 못 가 하면 어떻게 못 가? 나 못 가. 뭐 바빠서. Không thể đi được, không thể đi được. 근데 아직 안 갔어. 어떻게 해요? Chưa đi, chưa đi. 아직 못 갔어. 아직도 일이 안 끝났거든. Chưa đi được, chưa đi được. 나 안 가. 나 안 갈 거야. Không đi, không đi. 이렇게 여러분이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복습하기 OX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베트남어로 여러분이 먹을래? 라고 물어보면 có ăn không? 이고 먹었어? 라고 하면 ăn chưa, ăn chưa 이다. Đúng hay sai? 맞아요, 틀려요? Đúng 맞습니다. 이런 꼭 기억하세요. Không으로 끝나잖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앞으로 할래? 할래? Ăn không, đi không 이렇게 이런 뜻이고요. 했어 라고 할 때는 뭐로 끝난다? Chưa로 끝납니다. Ăn chưa 이렇게. 자, 나 아직 안 자, 나 아직 깨어있어는 em chưa ngủ, em chưa thức이다. Đúng hay sai? Sai. 아니죠. 왜냐면 아직 안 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난 아직도 깨어있는 거예요. 아직도 그 상태예요. 그래서 em chưa ngủ, 아직 안 잔 건 맞는데 em còn thức이죠. 난 아직도 thức 깨어있어. Em chưa ngủ, em còn thức, em chưa ngủ, em còn thức 이렇게 가셔야 되고요. 아직 집에 안 갔어는 không về이다. Đúng hay sai? Sai. 안 되죠. 자, không về는 집에 안 가? 야, 너 집에 안 가? 이 말이에요. 아직 안 갔어? 라고 하면 어떻게? Chưa về, chưa về, chưa về 라고 표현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내용 좀 이제 좀 이해가 가시나요? 절대 헷갈리지 않으시고 여러분들은 앞으로 절대 절대 헷갈리지 않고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특히나 진짜 제가 보면요. 이런 것들 제대로 정리 안 하고 잘 못하시는 분들은 이후에도 자꾸 기초가 막 이렇게 흔들려요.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 항상 이런 강의들은 한 번은 이렇게 정속도로 들으면서 여러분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한 번은 조금 더 빠른 속도로 그래도 들으셔가지고 총 2번까지는 들으시면 훨씬 더 머릿속에 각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꼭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Chào các bạn.